금정역 큰 변화의 시작, 금정역푸르지오그랑블 59B타입을 소개합니다. 59B타입은 독립적인 생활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two bay 타워형 구조로 침실 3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넓은 다용도실로 뛰어난 공간 활용도가 특징인데요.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 네, 현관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정돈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부족함 없이 사계절 신발을 보관해 두실 수 있게 다양한 수납 공간이 준비되고요. 도어 내부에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금정역푸르지오 그랑블에서는 일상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 상품이 준비됩니다. 현관은 라이프업 수납 특화 옵션이 적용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신발 살균기와 조명이 포함된 디자인 선반으로 현관에서부터 남다른 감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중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삼연동 현관 중문을 설치하시면 보다 깔끔하게 현관과 실내 공간을 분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 실내에는 일괄소등과 쿡탑 열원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 생활정보기를 설치해서 외출 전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그럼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